김, 안녕하세요. 김민혁 선수와 울산현대가 계약을 맺었습니다. 김민혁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민혁 선수는 천구백구십이 년생이고 그 다음에 키는 백팔십이입니다. 그 다음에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포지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클럽 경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럽 경력은 이천십오 년에 에프씨 서울에서 데뷔를 해서요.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는 광주에프씨에서 뛰었고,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는 포항스틸러스에서 뛰었고, 같은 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성남에프씨에서 뛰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오피셜이 뜨게 되었습니다. 울산현대하고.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이유를 보겠습니다. 필요한 이유는 고명진 선수가 계약 만료로 팀을 떠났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규성 선수 혼자만 이 점 오 선에 남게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 체력 부담이 백 퍼센트 생기기 때문에 김민혁 선수의 영입이 필요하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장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점은 크로스를 잘 올립니다. 그리고 볼 간수 능력이 기가 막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점은 베테랑이고 멀티플레이어 자원이라는 게 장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은 이미 K리그에서 검증도 됐고, 그 다음에 김민혁 선수가 경험도 많기 때문에 괜찮은 영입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주민규 선수 분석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